안녕하세요. 안테나라운지입니다. 30개가 넘는 제품을 비교 분석 후 5개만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꿀떡 추천 top5를 준비했습니다. 꿀떡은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떡으로 명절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즐겨 먹는 간식입니다. 쫀득한 떡을 한입 베어 물면 달콤한 꿀과 고소한 깨가 입안 가득 퍼져나가 남녀노소 모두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좋은 물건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대신해 안테나라운지가 돈이 아깝지 않은 꿀떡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가는 달콤한 꿀떡 드세요. 꿀떡 구매 전 체크리스트. 꿀떡은 찹쌀가루나 맵쌀가루를 반죽한 후 꿀이나 설탕, 깨를 넣어 만든 한국 전통떡입니다. 꿀떡은 이름 그대로 꿀을 넣어 만든 떡이지만 꿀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위해 설탕을 넣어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꿀떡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명절뿐만 아니라 아이들 간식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떡입니다. 찹쌀가루와 맵쌀가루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고 그 외 단백질, 미네랄, 비타민 등의 영양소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깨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미네랄은 혈관 건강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꿀떡은 크기와 속재료에 따라 칼로리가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한 개당 약 50칼로리입니다. 꿀떡은 탄수화물 함량이 높기 때문에 하루 최대 5개까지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꿀떡 신선도 및 품질. 꿀떡은 품질 좋고 신선한 맵쌀가루와 녹차가루, 깨 등을 사용한 제품이 맛있습니다. 꿀떡은 냉동 보관 후 상온에 자연해동해 먹어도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상태를 유지하는 제품이 먹기에 좋습니다. 자연해동 후 살짝 차가울 때 먹으면 가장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맛 리뷰 점수. 안테나라운지는 쇼핑몰과 커뮤니티에서 높은 평점을 받은 제품을 엄선하여 추천합니다. 높은 평점을 받은 제품은 품질과 맛이 우수하기 때문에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꿀떡 추천 top5. 아리울떡 공방 굳지 않는 모듬 꿀떡. 깨설탕 앙금. 국내산 맵쌀. 굳지 않는 특허 기술. 1kg. 아리울떡 공방 굳지 않는 모듬 꿀떡은 국내산 맵쌀과 국내산 쑥가루, 여름 천일염 등을 사용해 전통 방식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달콤한 딸기, 향긋한 쑥, 담백한 백미 세 가지 다양한 맛을 골라 먹을 수 있습니다. 굳지 않는 특허 기술을 적용해 별도의 조리 없이 자연해동하면 처음 상태 그대로 쫄깃한 떡을 먹을 수 있습니다.
착한마을마음이가 모듬 꿀떡. 깨설탕 앙금. 국내산 맵쌀 700g. 착한마을마음이가 모듬 꿀떡은 우수한 품질의 국내산 맵쌀을 사용해 만든 신선하고 쫄깃한 꿀떡입니다. 떡의 기본이 되는 쌀 품질을 철저하게 관리하여 한결같이 정갈한 떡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백미, 자색고구마, 쑥 세 가지 색으로 구성된 꿀떡을 맛볼 수 있으며 해동 후 먹어도 처음 그대로 말랑말랑한 떡을 먹을 수 있습니다. 소랑 꿀떡, 깨설탕 앙금, 국내산 맵쌀 1kg. 소랑 꿀떡은 품질 좋은 국내산 백미, 쑥, 복분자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된 쫄깃한 식감의 꿀떡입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앙증맞은 크기로 아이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냉동 후 먹어도 말랑말랑하고 쫄깃합니다. 한결같이 굳지 않는 모듬 꿀떡. 깨설탕 앙금 2kg. 한결같이 굳지 않는 모듬 꿀떡은 20년 경력의 떡 전문가가 만든 한입 크기의 꿀떡입니다. 담백한 백미와 향긋한 쑥 두 가지 색으로 구성된 꿀떡을 맛볼 수 있으며 가공식품 첨가물을 넣지 않아 가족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셀브 2색 꿀송편떡. 깨설탕 앙금 2kg. 셀브 2색 꿀송편떡은 장인의 노하우로 만들어 시간이 지나도 쫄깃한 떡을 맛볼 수 있습니다. 커피, 차와 함께 간편히 먹을 수 있는 달콤한 간식으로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아이들도 한 입에 먹기 좋습니다. 돈이 아깝지 않은 꿀떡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